오케이. 자, 오늘 장이 안 좋거든요. 급동사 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위험한 하루가 될 것 같네요. 빨리! 여러분들하고 움직이는 게 다를 게 없지만은 저는 좀 더 빨라 보이는 이유가 미꾸라지처럼 빈틈을 치고 나가는 모습에서 브레이크를 밟지 않는답니다. 저는 막 그냥 달리버리거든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거든요. 축지법, 축 지렁이 보법, 섹시. 좋아요 한 번만 예. 받아주고 오케이. 머리! 달달구리하고. 뭔데 이거? 폭죽이고. What the? Why? 라이브를 키고 역사를 쓴다는 것이 정말 힘들어요. 지금이네! 섹시. 탁월한 센스와 감각, 타이밍. 육각형 플레이인데 지금 삼각형을 말했거든요. 나머지 삼각형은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각형 플레이어 문디 맹빠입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잠깐만요. 이게 무슨 일이고 여기. 으짜짜 야단 나버렸습니다. 도망쳐야 할 것 같군요. 오늘 말투가 왜 이러냐면 방송 초반에 말투 설정을 잘못 잡았기 때문입니다. 아! 돌고 다녀! 돌고 다녀! 돌고 다녀! 돌고 다녀! 괜찮습니다. 문디 이런 거 극복 충분히 가능하니깐요. 오케이? 간혹 가다가 제가 게임하는 거 보면 참 귀엽게 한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 진짜 피를 토하고 있거든요. 목숨이 달렸어요. 1등 못하면 잠을 못 자거든요. 오케이? 야, 방금 플레이는 진짜 헤어진 여자친구도 돌아오게 만드는 플레이야. 섹시 그 자체였어. 나의 남자다움을 보여준 거거든? 장난 아니었습니다, 진짜. 이런 플레이 꼭 배우셔야 돼요. 문디 똥쟁이 유튜버로서 오케이, 좋아. 한번 붙어보자. 오케이.
아, 좋아, 다리. 어떻습니까? 요거 이 가두리 하나로 여러분들의 눈물 콧물 쏙 뺐거든요. 혹시라도 심장이 뭉클했다면은 좋아요 한 번씩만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눌리지 마세요 그냥 이거. 정말 수치스럽네요. 지렁이 뭐 먹고 사나 근데? 얘네들 뭐 육식이야 초식이야? 아, 약육강식이라고? 머리! 바로 이렇게. 아! 바로 저렇게. 아직도 어때? 요거 가감한 돌파 어떻습니까 여러분? 야, 이 자식아, 이런 돌파 한 번 보여주고 5번 죽으면은 이게 이 자식아 무슨 의미가 있냐. 몇 번이 죽고 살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저 한 번을 만들어내는 게 중요한 거야. 삼성전자 반도체 수율도 어떻게 되는 게요? 수율이 잘 안 나오잖아. 근데 수율이 나와가지고 완성 반도체를 시키면은 그걸 팔아가지고 그 시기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똑같아요. 공정 과정에서 지렁이 도체가 이게 잘 완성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한번 찍어내가지고 완벽한 물건이 만들어졌을 때 그러면 그거 팔면 되거든요. 잉크! 못 팔다 이러면 못 팔거든요. 솔직히 2달 동안 멘트가 고갈이 됐습니다. 반도체까지 끌어올 줄은 몰랐습니다. 보통 도자기선에서 완성을 시키는데 삼성전자 주주분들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야! <laughs> 죄송합니다. 아유, 와, 야, 불과 1분 사이에 진짜 화장실을 몇 번 갈 뻔했냐, 이거. 힘을 너무 줘버렸다. 야, 이러니까 내가 장이 이게, 하, 나 지렁이 때문에 최근에 이거 좀 똥쟁이 된 이유가 이게 내가 이게 왜 이렇게 이게 장이 안 좋은가 했는데 이게 지렁이 키울 때마다 힘을 너무 주다 보니까 이게 과민성 거시기 이거 대장증후군이 생긴 것 같아. 아, 너무 힘을 주고 있어, 진짜. 야, 캐나다 협곡 뭐냐, 이거. 이 문디 자식들 캐나다파한테 지금 당하게 생겼는데 안 되지, 이 자식들아. 나 문디 맹빠요. 2대 어림도 없다. 이번 판 혹시 여성 시청자분들이 있다면은 잠시 눈 좀 가려주십시오. 굉장히 섹시할 예정이거든요. 마음에 상처를 주기 싫습니다. 눈 가려주십시오. 제가 눈 뜨라 할 때까지 눈 뜨지 마십시오. 섹시 플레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미리 경고했습니다. 일단 심장 박동수 올라가고.
두근두근 심장 떨리기 시작하고 눈 감겨갖고 혹시 지금 주무시는 여성 팬분들 계신가에? 그냥 이대로 그냥 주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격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안 될 것 같네. <laughs> 죄송합니다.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내 품으로. 어떻습니까? 따사로운 플레이. 이쯤 됐으면은 다 보여드린 것 같으니까 눈 떠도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남심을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성 시청자분들 방문 좀 잠가 주시겠습니까? 혹시라도 부모님한테 들킬 수 있거든요. 정말 야릇하게 할 거거든요. <laughs> 낭심이 아니라 남심. 말 실수했습니다. 남심을 자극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방문 좀 잠가 주시고요. 이어폰 가져와 주십시오. 1분 뒤에 여러분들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섹시. 어떻습니까? 이 정도면 남심이 자극이 됐을런지요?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막 이리저리 흔들어 버렸고 여심과 남심을 모두 휘저어버리는 문디맹파의 움직임 어떻습니까? 구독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야한 방송이다 이거. 밤 11시 넘어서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지요. 가족분들 단위로 보시는 분들은 부모님께서 미성년 친구들을 좀 시청 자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위험합니다. 아! 탈주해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잠깐만요. 저도 자야 되거든요. 아이고, 화이팅 한번 해가지고 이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망가자! 옆집으로 이사. 10,000원짜리 퍼포먼스. 야, 날로 먹네 10,000원을. 죄송합니다. 이거 근데 심장이 두근거리는 움직임인데 이게 이렇게까지 편하게 움직일 수는 없거든요. 용기 추가 20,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파님 또 고맙습니다.
한 판 더.
이게 저 단가가 이제 정해져 있는 거다 보니까 죄송합니다. 이게 무시하는 게 아니라 이게 저 보통 이제 이삿짐 센터의 단가가 있거든요. 5,000원은 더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저 시세가 있다 보니까 감사합니다. 일단 마음은 정말 감사합니다.
한 판 더.
야! 나 2등 됐네. 뭐요 이거. 바로 이것이 문디맹파의 1등하는 방법입니다. 하다 보면은 그냥 1, 2등 똥 싸러 가야 돼. 아! 야, 1등 됐다. 오늘도 막 재밌게 놀았습니다. 그죠? 약 500분 정도가 주무시고 계시거든요. 사실 지금 킨 채로 그냥 나도 매트리스 뒤에 깔고 자빠자면은 새벽 내내 그냥 이 사람들 광고도 받아먹고 하는 건데 양반도 핸드폰 터질 수도 있어요. 장판 위에다가 핸드폰 올려놓고 주무시는 분들이 걱정이 되기 때문에 적당히 하고 방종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자, 좋습니다. 지금 구독하시는 분들 제가 3분 뽑아가지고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분입니다. 자, 3, 2, 1. 1등도 됐고 선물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맹빠이의 굿나잇 키스. 아재들, 할배들 이런 것도 끔뻑 죽거든. <laughs>